이그룹 가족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2021년도에는 계획하시는 모든 일들 속에 웃음꽃이 만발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2020년도부터 현재까지 우리는 평범한 것이 평범하지 않은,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은 일상 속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계속 서 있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다시 걸을 것이고, 다시 뛸 것이며, 그리고 다시 웃을 것입니다. 모든 것이 새로워진 지금, 지금처럼만, 그래 왔던 것처럼만으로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을까요? 제가 장담하건대 우리 공동체 가족들은 과거의 평범한 것, 당연한 것으로 우리에게 웃어주지 않을 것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 이그룹 공동체 가족들은 집에 누워서 엄지로 예배 드리는 비대면 라이프 스타일로 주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공동체 가족들은 안정성과 편리함을 더욱 추구할 것입니다. 하지만 비대면 예배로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공동체들과의 교제는 숙제로 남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이그룹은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한 단계 더 발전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우리 이그룹은 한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바로 혼비백산입니다. 혼자 하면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비대면으로 만나면 100명이 모여 산도 옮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 그룹은 3월 7일부터 비대면 온라인 공동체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3월 7일 8시에 기다리겠습니다. 이 그룹 가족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